오늘은 학부모 단체까지 직접 나섰는데요. 미성년자의 건전한 교육 환경과 학생 학부모 교사의 인권 보호를 목적으로 하는 학생 학부모 교사 인권보호연대가 문형배 재판관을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고발 기자회견을 예고하고 나섰습니다. 장소는 서울경찰청 앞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고 계신 게 기자회견을 알리는 보도자료인데 논란이 되고 있는 문형배와 관련한 사안을 열거한 이 학부모 단체는 문형배의 이러한 행위는 건전한 상식을 가진 일반인에게 엄청난 충격을 주고 있다며 문형배 대행은 음란 카페를 가입하여 오랜 기간 그 카페의 글들에 대해서 방관하였으며 이는 헌법재판관으로서 누구보다 엄격해야 함에도 카페의 글을 읽고 있었을 것으로 미루어 짐작된다. 특히 청소년이 교복치마를 입고 속옷을 보이며 다리를 벌리고 있는 모습이다. 이 글에 문형배 이름으로 댓글이 달려있다. 학부모들은 헌법재판관이 아동 성착취물을 보았다는 혐의에 대하여 분노를 금할 길이 없다. 학생과 학부모 교사들을 포함한 국민들에게 헌법재판소를 신뢰하지 못하게 만들었다라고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학부모 단체는 문형배의 즉각적인 소환과 조속한 수사를 강력히 요청하면서 N번방과 같은 사회적 파장이 일어나도록 한 문형배 재판관의 즉각적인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민심의 바로미터라고 할 수 있는 인터넷 댓글 여론도 정말 심상치 않은 분위기인데요. 제가 오랜만에 인터넷 댓글에 좋아요가 5,000개가 넘게 박힌 것을 봤는데 보시다시피 음란수계라는 댓글에 무려 5,000개가 넘는 좋아요가 클릭됐고 그 다음 댓글도 와 충격적이다. 저런데도 사퇴 안 하냐. 헌법재판소가 아니라 쓰레기 하치장이냐라고 성토하는 댓글에도 3,000개가 넘는 좋아요가 클릭됐습니다. 제가 생각을 할 때는요, 문형배가 지금 한가롭게 재판정에 앉아있을 때가 아닌 듯합니다. 자, 이미 논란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진 만큼 이 논란을 해소할 수 있는 사람은, 국민적 의구심을 떨쳐낼 수 있는 단 한 사람은 문형배 자신 한 사람밖에 없어 보이는데요. 하루